Good morning. 여기는 지금 7시 정도 됐는데 친구는 아직 자고 저는 눈이 떠져서 morning view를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 날씨가 엄청 좋네요. 감나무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여기 지금. 가을이라 그런가. 저 큰 감나무 되게 예쁜데 잘 안 담긴다. 여기 혼자 따로 독채 있는 여기가 부엌이고 <laughs> 여기 누워있으면 진짜 좋았는데 평소. 예쁜 꽃들이 있어요. 하늘도 파랗고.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이렇게 셀프로 사진 찍어보려고 하는데 앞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많이 흔들리잖아요. 이따가 광안리대교 들어가면서 걷다가 바로 옆에서 봐가지고 나중에 제가 나와서 사진 찍어드릴게요.
부산에서 도저히 뭐 별게 없어가지고 퀵 찍어보는 기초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별건 없는데 치약 갖고 왔고, 이거 어린이 칫솔인데 구석구석 닦기 좋고, 인공 눈물은 그냥 아침에 일어났을 때랑 밤에 자기 전에 그냥 건조하지 않아도 그냥 의식적으로 넣어요. 왜냐면 라섹을 했기 때문에. 예방, 안구 건조증 예방. 그리고 이거 토너도 완전 내돈내산 찐템인데 이거 되게 좋아. 촉촉하고 되게 좋아요. 약간 허브향 나는데 <clears throat> 현대무역에서 샀어요. 2층. 그리고 이거는 스쿠 클렌징 크림. 이거는 여름 빼고 다 바를 수 있어. 오일인데 되게 산뜻한 오일. <clears throat> 이것도 완전 촉촉해져서 내돈내산 찐템. 그리고 이거는 크림. 뭐 많이 바르는 거 싫어해서 이거 두 개밖에 안, 이거 세 개밖에 안 발라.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이거는 선크림 덜어왔어요. <laughs> 발몽 선크림. 발몽 선크림도 좋아요. <clears throat> 뭔가 원래도 화장 잘 안 하긴 하는데 여행 오면 더 안 하는 스타일. 그리고 이거는 그때 그 레이놀 그렐 쓰기 전에 쓰던 거라서 샘플이 되게 많아서 귀찮아서 샘플 갖고 왔습니다. 이거 말고 그 레이놀 그렐 그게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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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다. 아, 근데 그거 다음번에 한번 찍어볼게요. 어떻게 생겼나. 그리고 이거 아까 그 스킨이랑 같은 브랜드인데 이거 그 머리 감고 말리기 전에 바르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진짜 좋아. 완전. 저는 한 개 뭐 좋으면은 잘 안 바꿔서 진짜 엄청 오래 계속 그냥 정착하는 스타일이어서 지금 말한 것들은 다 진짜 오래 쓴 것들입니다. 목소리가 너무 가라앉았네요.
거예요. 와, 이게 저 가격이 말이 되나. 구매 대행을 해도 저거보다 훨씬 쌀 텐데 약간 이런 느낌 했는데.
그마저도 없어서.
그리고 연말에 아마 유니버셜이 다시 들어올 거란 얘기는 있어서 뭐 잔을 사시려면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유니버설 사시면 돼요.
음,
저 이거 오메가도 이번에 오메가 풀릴 때 산 거라서.
음. 오랜만에 와인 마셔. 많이
저희 오늘 웰컴 푸드고요. 가리비 관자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버터넛 스쿼시로 소스 겸 스프처럼 만들어봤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완전 새우 싫어.
어, 진짜.
언니 머리 막 먹잖아.
나 머리 완전 좋아해.
나도 배운탕.
나 머리 진짜 좋아해. 어.